제 20년 강사 생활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여러분의 마지막 불꽃, 우리들의 마지막 열정, 2024 수능 프로젝트 LAST ONE. 안녕하세요. 2024학년도 솔개국어 수능 프로젝트 LAST ONE 강사 이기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여러분을 수능국어 1등급의 길로 안내하기 위해서 솔개국어가 어떻게 그 길을 제대로 안내할 것이냐, 그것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전이죠. 새롭게 선택형 수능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 첫 해가 바로 2022학년도 수능이었는데요. 선배들은 이 첫 해 너무나 어려운 불수능을 경험했습니다. 평가원은 난이도 조절에 실패했고요. 이런 불수능 국어로 인해서 많은 선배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치 그 이전 2019학년도 수능 때처럼 말이죠. 그래서 올해 난이도 조절을 하겠다라고 공언한 평가원은 이번에는요, 선택 과목의 밸런스 조절에 실패했습니다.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이런 선택 과목에 따른 점수 차이가 그 이전 해보다도 더 심하게 났습니다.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친구들은요, 불수능은 아니지만 어려운 수능에 가까운 점수가 나왔고요. 화법과 작문을 선택한 친구들은 물수능은 아니지만 쉬운 수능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습니다. 한쪽은 불수능, 한쪽은 물수능, 둘 다 입시에서는 여러분들을 굉장히 좀 어렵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올해는 과연 어떨까요? 그 이전에 불수능이었다고 말씀드렸던 2019학년도 수능에서는요, 평가원이 2020학년도 수능, 2021학년도 수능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올해도요, 지난 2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평가원에서는 이런 난이도 및 밸런스를 아주 잘 조정한 수능, 여러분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수능 국어를 출제할 것입니다. 아무리 평가원에서 이렇게 밸런스 및 난이도를 잘 조절해서 출제한다 하더라도요, 결국 내가 잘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밸런스와 난이도 조절을 분명히 잘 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수능 국어의 첫 해, 솔개국어는 선택 과목의 혼란부터 난이도의 혼란까지 모든 여러분들의 불안함을 편안함으로 바꿔드리기 위해, 또 여러분이 혼자 시험장에서도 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2024 수능 프로젝트 Last One을 준비했습니다. 자, 저는 항상 그 해의 수능의 경향, 최근 트렌드, 그 특성에 맞추어서 강의의 타이틀을 정하고 그에 맞게 커리큘럼을 구성을 했습니다. 2년 전에는 새로운 수능의 특성에 맞게 신기원 프로젝트를 마련해서 성공을 거두었고요. 작년에는 어려운 수능 국어에 맞서 올리원 프로젝트를 마련하여 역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올해는 제가 이제 강의가 20주년이 됐습니다. 또 여러분의 고등학교 마지막 학창시절의 불꽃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심혈을 기울이고 많은 자료를 준비한 Last One이라는 타이틀을 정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저의 20년을 모두 다 쏟아 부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수능 국어를 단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그것은 바로 패턴입니다. 지문, 문제, 출제 원리가 철저하게 패턴화되어 있어서요. 여러분들이 어떤 지문이나 문제를 접한다고 해도 똑같은 방법으로 지문을 분석하고요. 똑같이 문제에 대처하면 됩니다. 즉, 기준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수능 국어의 패턴을 총 6개 시즌, 6개 시즌에서 시즌이 지남에 따라서 자기 것으로 저의 지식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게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솔개국어에서 준비한 2024 수능 프로젝트 LAST ONE 프로젝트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시즌별로 시스템이 다릅니다. 총 6개 시즌을 구성했고요. 시즌별로 교재, 강의 목표, 영역별 학습 구성, 수업의 속도, 피드백의 방법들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즌별로 모든 세부 영역의 학습 목표를 하나씩 하나씩 채워갈 수 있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강의를 다채롭게 제공합니다. 수능, 내신, 또 대면 강의, 비대면 강의를 다채롭게 제공을 합니다. 기존 대면 강의 외에요, 내신과 선택 과목 강의 또 여러분들이 충분히 보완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150%의 강의를 제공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여기가 저의 전용 스튜디오입니다. 질 좋은 강의들을 찍을 수 있는 전용 스튜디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를 위해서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추가로 강의를 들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유명한 인간 강사 포함 어떤 강사도 이렇게 다 준비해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솔개국어 수능 프로젝트에서만 경험하실 수 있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충실한 피드백과 교재를 제공하겠습니다. 시즌에 따라 총 여기 지금 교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총 25권의 교재가 제공이 됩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알아서 복습해 또 절대 이렇게 놔두지 않습니다. 시즌에 따라 모두에게 제공되는 피드백부터 1대1로 제공되는 맞춤 피드백까지 같이 제공을 합니다. 시즌에 따라 배운 것들을 자기 것으로, 내 것으로 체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혼자 스스로도 직접 지문을 접해서 하실 수 있게 해서 배운 것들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클리닉과 워크북, 때에 맞게 제공되는 모의고사 문제집, 시즌을 정리할 수 있는 강의 노트, 또 모의고사 분석과 개인별 성적 분석 학습 계획, 또 학교별 내신 대비 교재까지 모두 충실히 제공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선배들이 추천하는 강의입니다. 매년 많은 선배들이 수강하고 있고요. 또 그들이 원하는 성과를 거두게 하기 위해서 저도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선배들이 그 노력을 인정을 해줬다는 것이죠. 여기서 선배들의 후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22학년도 수능 프로젝트 신기원을 안산지점에서 수강했던 이지혜라고 합니다. 모의고사를 봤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하나하나 이게 다 감이 딱 잡혀서 여러분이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게 될 거예요. 세 번째는 선생님이 대면 강의 외에 비대면 강의를 진짜 넘치게 제공을 해주셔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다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솔개국어 2024 수능 프로젝트 Last One은 총 6개 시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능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요, 내신 대비도 같이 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영역 문학, 독서, 선택 과목, 또 각 영역 안에 구체적인 세부 영역들, 그래서 각 영역의 학습 목표인 개념, 유형, 전략 이 세 가지를 섞어서요, 아까 말씀드렸던 수능 국어의 패턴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총 45주 수업의 여정 출발해 볼까요? 자, 대망의 시작 시즌 1입니다. 개강부터요, 이 3월 초까지 이어지는 10주 동안의 강의가 바로 시즌 1입니다. 시즌 1은요, 제가 총 6개 시즌 중에 시즌 4와 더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즌이고요. 수능의 모든 원리들을 익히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는 일단 수능의 출제 원리와 체계를 이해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문학과 독서의 수능적인 지문 분석법을 익히는 것, 또 화작과 언어의 개념을 이해하는 그런 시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조금 더 개념을 많이 배우게 되고요. 아, 수능의 출제 원리가 이렇구나. 또 문학, 독서, 화작, 언어는 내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나, 이것을 배우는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2주간 수능의 기본적인 체계와 출제 원리를 익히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간 1, 2학년 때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간 여러분들이 갖지 못했던 수능 지문, 문항, 거기에 접근하는 마인드가 무엇인지, 또 모든 영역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출제 원리는 무엇인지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은요, 문학 독서는 대면 강의로요 배우게 되고요. 선택 과목인 화법과 작문, 언어는 비대면 강의로 기본 분석법 및 개념을 배우게 돼서요, 대면 강의와 비대면 강의를 통해 모든 영역의 기본적인 개념과 원리를 한꺼번에 익힐 수 있도록 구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시즌 중 하나예요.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 차후의 수업을 여러분들이 따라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천천히, 수업 속도가 가장 느린 시즌이기 때문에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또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교재, 저희가 이제 2022년도에 배웠던 시즌 1 교재입니다. 수능적 분석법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좀 원리들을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게 일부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인드도 좀 배우고 뒤에 이제 기본적인 이제 분석법들도 하나씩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렇게 대면 강의로 여러분들이 문학과 독서의 기본적인 수능적 분석법을 배우고요. 그 다음에 선택 과목에 따라서 비대면 강의를 반드시 수강을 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확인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화작이나 언어의 가장 기본적인 분석 방법과 개념들을 또 비대면 강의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이렇게 배웠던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체화할 수 있도록 각 영역의 기본적인 워크북, 특히 요 시즌 1에는 이렇게 여러분들 수준에 맞게 독서 기본 워크북과 심화 워크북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배운 내용들을 직접 워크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굉장히 두껍게 잘 구성이 돼 있고요. 또 매주 매주 배운 내용을 바로 체화하고 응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클리닉이라는 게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매주 이렇게 봉투 형태로 클리닉이 제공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건 이제 6개 시즌 모두 제공이 됩니다. 클리닉은 어떤 형태로든 제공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열어보시면 매주 매주 이제 1대1로 클리닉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을 해보고 그 패턴들을 체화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도록 매주 매주 공부를 할 수 있게 구성이 돼 있고, 이거는 전담 클리닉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1대1로 학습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그래서 잘 체화할 수 있도록 이런 기본 워크북과 저런 클리닉이 또 제공이 되고요. 또 모의고사도 소홀히 하지 않게끔 1차 모의평가 문제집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좀 수업을 들을 수 있고요. 필수 제공 교재와 선택 교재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즌 2입니다. 3월부터 5월까지 총 8주간 이어지는 시즌2는 내신과 수능을 동시에 준비하는 시즌입니다. 아, 수능만 준비하자니 내신이 마음에 걸리고, 그렇다고 내신만 준비하자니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 공백이 생겨버리고, 그렇다고 두 개 학원을 다니고 또 인강을 듣자니 시간과 돈이 너무 낭비가 되고, 솔개국어에서는요, 대면과 비대면 강의를 통해 둘 다 해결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믿으십시오. 시즌2에서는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이렇게 EBS 수능 특강 연계교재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두 개의 연계교재를 접하게 되는데, 연계교재로 수업을 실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든 학원든 이 수능 EBS로 실시를 하기 때문에 둘 다 동시에 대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수능과 관련해서는요, 시즌 1에서 배웠던 분석법을 요 EBS 지문에 적용을 해봅니다. 문학, 독서, 선택 과목이요. 그래서 수능적 분석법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각 세부 영역에 패턴들이 있습니다. 문학과 독서의 세부 영역의 패턴들이 있거든요. 인문지문의 패턴, 사회지문의 패턴, 과학기술지문의 패턴, 현대시의 패턴, 현대소설의 패턴, 또 고전시가의 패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EBS를 요대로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내신과 관련해서는 학교별 수업들이 다 제공이 됩니다. 학교별. 그 다음에 수능과 관련해서는 요거를 다시 패턴별로 제가 재배치해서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자연 친화적인 시다. 그럼 자연 친화적인 시만 다 모아서 한꺼번에 그날 그 패턴을 완전히 익힐 수 있게 공부를 하고요. 법과 제도 지문이다. 그럼 독서의 법과 제도 지문 딱 그것만 모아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패턴을 쉽게 익히게 하게끔 제가 재구성을 해서 지금 여기 교재를 보여드리면 이런 교재로 제공을 합니다. EBS 교재를 패턴별로 재배치한 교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학과 독서의 전지문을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전지문을 다시 제가 편집을 해서 학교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재편집을 해서 학교별 내신 대비 문제집과 강의를 제공을 합니다. 이거는 인간 강사들은 절대 하지 못하고요. 또 내신 전문학원에서는 설사 한다고 쳐도 수능 강의를 제대로 대비 못하겠죠. 저는 둘 다 잡을 수 있게 해드리고, 제가 이 시즌2에는 여러분들이 들어야 될 강의가 많아지죠. 제가 또 강의를 많이 하게 되죠. 그렇다고 추가 수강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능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패턴을 철저하게 익힐 수 있기 때문에 낯선 지문을 접해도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고요. 내신과 관련해서도 강의를 충분히 제공해드리고 내신 대비 문제집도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학교 내신 대비를 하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 강좌는요, 제가 반드시 들었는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철저한 관리가 이루어지고 내신 대비 기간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학교 내신 대비를 할 수 있게끔 그 시간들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들었던 선배들도 가장 최고의 장점으로 꼽은 것이 이 솔개국어 수능 프로젝트 안에서는 수능과 내신 대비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즌 3입니다. 자, 이제 한 바퀴 돌아봤으니 전략을 슬슬 짜봐야죠. 5월 중순부터 6월 중순까지 총 6주 과정으로 진행되는 시즌 3 강의는요, 이제 모의고사 전략 노트라는 걸 처음으로 만들어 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한 바퀴를 돌아봤기 때문에 이제 전략을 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수월하게 풀 수 있는 전략 노트라는 걸 만들어 보고요. 6월 모의평가, 가장 중요한 평가원 모의고사죠. 6월 모의평가를 준비하며 6월 모의평가를 본 후 분석을 해서 여름방학에 1대1 학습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요, 화작과 언어와 매체, 대면 강의를 분반으로 오프라인으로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를 완성하는 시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드백 자료로는요, 개인별 학습 계획 자료를 제공해 드리고요, 화작과 언어의 워크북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 과목을 완성을 하고 전략을 짜서 6월 모의평가를 보고 여름방학의 학습 계획을 세우는 것이 시즌3의 학습 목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즌4입니다.
시즌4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즌 1과 더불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즌입니다. 저희가 여름 이제 7월, 8월에 걸쳐서 총 8주 수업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성적을 확실하게 올릴 수 있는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로지 가장 중요한 문학 독서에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가진 역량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학은 각 지문 영역별 접근법, 패턴과 유형의 판단과 대처, 시간을 줄이는 전략까지 각 영역별로 접근법과 패턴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모두 완성하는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 접근법을 만드는 시즌이고요. 독서는 각 문제 유형별 판단과 대처 방법을 기본부터 심화까지 배우게 됩니다. 자, 시즌4의 이렇게 교재를 보시면 이제 썼던 교재입니다. 저희가 올해 이제 썼던 교재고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또 업그레이드된 교재를 받게 되는데 여기 패턴 완성이라고 써 있습니다. 패턴 완성. 그래서 문학과 독서의 각 영역별 패턴을 지문부터 문항, 접근법, 또 시간을 줄일 수 있는 팁까지 모든 것들을 완성해서 파이널에 대비하는 시즌이고요. 기본부터 심화까지 철저하게 구성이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알차게 배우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시즌도 마찬가지로 배운 것들을 완성하기 위해서 워크북들이 좀 다채롭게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시즌4에 문학 워크북이 이제 제공이 됩니다. 선생님, 왜 시즌 1부터 3까지는 문학 워크북이 제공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면 시즌4에서 모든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이 시기에 요 한 권을 가지고 문학은 충분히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두껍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300페이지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현대시, 현대소설, 고전시가, 고전산문, 또 복합지문까지 여러분들이 접근법부터 대처 방법까지 모두 다 완성하실 수 있는 워크북을 제공을 하고요. 독서는요, 이 독서 보기 워크북이라는 것이 제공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심화 문항이 바로 이제 보기 문항이거든요. 그래서 보기 문항을 패턴별로 여러분들이 대처하실 수 있게끔, 이거는 어느 강좌에서도 제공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로지 보기 문항만 이렇게 연습하실 수 있게 제가 따로 독서 보기 워크북을 제공을 합니다. 자, 또 그 다음에요. 클리닉도 굉장히 좀 알차게, 아까 말씀드린 클리닉도 알차게 제공을 하기 때문에 클리닉의 페이지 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른 시즌과 다르게 굉장히 더 꼼꼼하게 검사를 하고 클리닉 선생님들이 굉장히 좀 이때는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클리닉을 충실하게 하지 않으면 요 시즌을 통과하기가 좀 어렵고, 이렇게 뜯어보면 패턴 완성 이렇게 써있죠. 공부하실 수 있는 자료가 충분히 제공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시즌을 해 가시면서 모든 영역을 완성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시즌이 이 시즌 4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 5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죠? 또 한 번의 분수령이 있습니다. 9월 모의평가가 있는 시즌입니다. 수능의 최종 경향을 확정하고 최종 학습 계획을 마련하는 시즌이기도 합니다. 먼저 9월 모의평가 대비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6월 모의평가도 전략 노트를 마련하면서 이런 사설 모의고사들을 구매해서 풀게 됩니다. 이 사설 모의고사들은요, 그 해의 경향이 충분히 반영되어 있고 또 EBS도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실하게 모의고사의 전략을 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희도 이거를 이제 구매해서 쓰게 되고요. 그래서 1차로 만들었던, 아까 이제 시즌 3에서 1차로 만들었던 전략 노트를 좀 더 디테일하게 다듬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이제 9월 모의평가를 보고 나서는요, 9월 모의평가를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최종 수능의 난이도가 어떨 것이다, 또 어떤 유형이 출제되고 어떤 경향으로 출제가 될 것이다를 예측을 해서 학습 계획에 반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어떤 그동안에 누적되었던 성적의 자료나 9월 모의평가들을 모두 종합해서 파이널의 학습 계획을 개개인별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것, 이제는 어느 정도 좀 패턴을 익혔기 때문에 또 수능의 맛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개인별로 자신의 상태를 좀 진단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무엇을 보완해야 높은 등급의 길로 갈 수 있는지 그거를 선생님과 함께 생각을 해볼 거고요. 이 시즌 5에서는 굉장히 또 중요한 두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 선배들이 이걸 참 좋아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학생들은 매체 워크북이 제공되고요. 두 번째, 바로 이게 이제 솔개국어만의 이제 자랑인데, 저희가 이 EBS를 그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이라는 연계교재 EBS를 이렇게 한 장으로 정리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EBS를 한 장으로 정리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출제될 만한 것들이 뭔지를 중요도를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지문들이 어느 패턴에 속해 있고 그 패턴의 특징들은 무엇인지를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짧게 짧게 요약을 해서 한눈에 그 내용들을 보실 수 있게, 이게 한 장은 아니지만 어쨌든 한 장 <laughs> 비슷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내가 이제 앞으로 공부해야 될 EBS 지문이 뭐고, 내가 취약한 패턴이 뭐고, 어떤 패턴을 공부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지문들은 뭐고, 하여튼 그런 EBS 지문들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게 이걸 드립니다. 이게 지금은 여러분들이 와닿지 않으시겠지만 이게 나중에 가면 굉장히 필요해져요. 그래서 파이널 때는 요거만 계속 들고 다니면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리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게 공부하실 수 있는 시즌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망의 시즌 파이널입니다. 시즌 6입니다. 총 8주에서 9주 과정이고요. 가장 많은 문제풀이, 가장 빠른 수업 속도, 가장 많은 양의 컨텐츠, 가장 많은 피드백이 제공되는 말 그대로 대하 드라마 시즌입니다. 매주 저희가 이제 모의고사를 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최종 파이널 이런 사설 모의고사를 선택해서 저희가 풀고요. 여러분들 이제 시험장에 들고 갈 최종 전략 노트를 만들어가는 시즌입니다. 각 영역별로 필요한 전략들을 최종 점검을 하고요. 개개인별로 수능 시험장에 들어갈 전략 노트를 완벽하게 만드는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선배들이 이제 작성한 이런 전략 노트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깨알같이 작성이 잘 돼 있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내가 문학과 독서 또 화작과 언매의 각 세부 영역들에 대한 전략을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서 시험장에 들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또 체화하고 적용해 보기 위해서 최종 모의고사를 20회에서 30회 정도 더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계획을 세워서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잘 따라오기만 하면 분명한 성적 상승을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파이널 시즌에 또 하나의 중요한 것, 매주 매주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서를 작성하게 돼 있습니다. 모의고사를 풀면 그 보고서를 작성한 것을 가지고 그동안의 누적 데이터와 함께 선생님이 매주 매주 여러분들의 학습 계획을 제공을 합니다. 그 전에 수강을 했던 선배들은요, 바로 이 파이널 시즌의 피드백을 받아서 매주 매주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했던 그런 선배들이 결국 높은 등급을 받았고 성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주 매주 받는 피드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것만 충실히 해준다면 분명히 성적 상승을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매주 여러분들의 보고서를 보고 또 그간 했던 것을 보고 여러분들의 부족한 점을 알려드리고 또 그 부분에 대한 학습 계획을 세워드린다는 점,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게 그동안 했던 강의, 패턴 강의들을 다시 재편집을 해서 여러분께 링크를 직접 개개인별로 걸어드릴 거예요. 넌 A가 부족하니까 요 A를 지금 수강을 해라. 너는 B가 부족하니까 B를 수강을 해라. 너는 C를 수강을 해라. 이런 것들을 개개인별로 링크를 걸어드리기 때문에 또 부족한 강의를 그걸로 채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주 매주 제공되는 피드백을 가지고 모의고사를 풀고 보완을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마지막 수능에서도 잘 대처를 하고 높은 등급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파이널 시즌입니다. 이렇게 해서요, 2024 수능 프로젝트 LAST ONE 강의 안내와 소개를 모두 마칩니다. 20주년이 되는 강의입니다. 솔개국어에서 정말 알차게 준비할 거고요. 정말 마지막 불꽃, 여러분들과 제가 마지막 불꽃을 태우기 위해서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세운 원대한 목표를 위해 잘 준비하고 잘 가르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